자, 그래서 먼저 header 색만 바꿔놨고 이제 내용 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index에 header 가도록 할게요. 먼저 로고니까 h1 링크 a 태그에서 샵에서 링크 걸어주겠습니다. 그 다음 img src 해서 이미지 폴더 안에 logo.png 불러오도록 할게요. 자, 불러와서 확인, 잘 나오는지 확인하시고요. alt 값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제가 안 넣는다고 해서 여러분들 안 넣는 거 습관 되시면 큰일 나요. 왜냐면 시험장에 가서는 오류를 확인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쵸? 넣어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 절대 안 되죠? 이름 정확하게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내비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 자, 메뉴. 자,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바로 CSS 가면 되겠네요. 스타일에 가셔가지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일에 가서 자, header 안에 작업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header에게 패딩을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방으로 10픽셀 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볼 거고요. 뭐 나쁘지 않게 잘 나오고 혹시나 필요하시다면은 위아래 좀 주시고 그 다음에 양옆에 10픽셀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A, 지금 header에 이렇게 작업을 하고 나서 H1에 디스플레이, H1의 margin bottom으로 아래쪽으로 좀 여백을 줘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줬고요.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여기서 저는 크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진 않는데 H1에 있는 A 영역이죠. A 영역. A는 inline 요소이기 때문에 이렇게 너비를 차지하고는 있진 않습니다. 영역이. 그렇지만 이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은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그쵸? 자, 그래서 요거를 A를 꽉 채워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뭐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고 안 한다고 해서 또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display block해서 height 값을 100% 이렇게 해주시면은 아까처럼 개발자 도구로 영역 확인하실 때 이렇게 꽉 차는 거 H1을 꽉 차게 작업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로고는 작업이 완료가 됐고 이제 내비 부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비 같은 경우에 저는 내비 꺽쇠에서 UL, LI, A까지 작업하시는 걸 추천을 하죠. 자, A까지 해서 제가 디자인한 컬러 찾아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A는 당연히 inline 요소라서 블럭 요소 바꿔주시고 백그라운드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요. 글자가 가운데 와야 되고 위아래 여백도 넣고 싶고 그러면은 text align center 글자 가운데, 그 다음 또 위아래 여백 패딩해서 위아래 넣어주시고 폰트 사이즈 늘려주셔도 괜찮습니다. 보통 16이 기본이니까 뭐 18픽셀 해도 괜찮겠죠? 그리고 font weight 주셔도 괜찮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봤고요. 당연히 hover 했을 때 색이 바뀌어야겠죠. 자, li에게 hover 하셔야 되고 hover 했을 때 누구를? A를. 왜냐면 A에 있는 BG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li를 hover 했을 때 A의 색상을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해서 색상은 전 이 컬러로 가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백그라운드 샵 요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은 색이 바뀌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2차 메뉴를 작업을 할 건데 2차 메뉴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지금 여기 위로 올라와 있어요. 그쵸? 지금 메뉴 2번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이쪽에 있다라는 건 메뉴 1번이 마우스 hover해도 여기에 위치가 만들어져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때 당연히 다른 컨텐츠 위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absolute 써줘야겠죠. 서브에게. 그리고 기준을 부모가 아닌 내비에게 기준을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기준이 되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브 불러줄게요. sub position absolute 써주시고요. 자, 기준을 li에게 가버리면은 각각의 부모인 이 부분에 이제 기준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위치가 좀 잡기가 어려울 수 있으니 저 내비에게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absolute 해놓고 내비에게 position absolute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relative를 써주시고 그 다음 위치 한번 잡아볼게요. top 0, left 0. 자, 그 다음에 또 영역 어떤지 보니까 지금 여기 있죠. 이쪽. 당연히 내비의 기준을 했기 때문에 이쪽이 다른 2차 메뉴들이 다 겹쳐져 있는 거예요. 자, 이쪽으로 보내볼게요. 지금 제가 여기가 10픽셀을 해놓은 상태니까 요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00에 10 하면 190픽셀. 180, 180, left에서 180 픽셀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지금 2차 메뉴들이 모양이 안 잡혀 있기 때문에 모양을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 전에 left가 왜 180이냐면 여기가 이제 200픽셀이에요. 그쵸? 그리고 이 여백은 10픽셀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컨텐츠는 얼마가 될까요? 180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컨텐츠가 이쪽부터 시작돼야 되니까 여기가 0,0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기준으로 해서 180만큼 띄워주시면은 여기서부터 컨텐츠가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left 180 해놓고 그 다음 2차 메뉴 그냥 편하게 서브에 UL, 서브에 뭐 A 편하게 잡아주시고 display block, 그 다음에 또 뭘 써볼까요? 패딩을 하기보다는 패딩을 하게 되면 컨텐츠 양에 따라서 너비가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width 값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150픽셀. 자, 당연히 안 보이죠, 지금. 자, 백그라운드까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그라운드까지 넣어서 보시면은 이렇게 보여질 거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원하시는 모양들 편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패딩 위아래 10.
자, 이렇게 잡아주고요. 당연히 요 A에게도 hover했을 때 색이 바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백그라운드를 우리 지금 쓰고 있는 컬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글자 색상도 흰색으로 바꿔볼게요. 자, 지금 여기 올라와 있는 애들이 맨 마지막 커뮤니티의 내용이에요. 그 이유는 맨 마지막 컨텐츠가 제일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마우스로 hover했을 때 나올 수 있도록 작업을 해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작업은 완료됐으니까 서브 숨겨놓도록 할게요. 서브에게 display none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주시면은 벌써 작업이 완료가 됐네요. header 끝. 자, 그 다음에 이제 슬라이드 작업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라이드 같은 경우 어떻게 되어 있나 보니까 좌우, 우좌로 슬라이드 작업을 해주시면 되네요. 자, 그러면 슬라이드 띠 만들어서 또 한번 마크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라이드, 제가 항상 얘기하는 이 슬라이드는 창문, 그 다음 UL, LI 작업을 할 거고요. 이 아이는 슬라이드 띠, 얘네들은 슬라이드, 각각의 슬라이드라고 얘기를 하죠. 해서 A 태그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LI에게 이미지로 보통 많이 들고 오지만 이번엔 또 백그라운드로 작업을 해볼게요. 백그라운드가 좀 더 편한 것 같아서 그래서 클래스 S1 이렇게 작업을 해 놓을 거고요. 내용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H2로 작업을 할 거고요. 그 다음 여기 P라고 해서 2차 매니아 티켓 예매 바로 가기 이렇게 작업을 해 놓을게요. 두 번째 슬라이드, 세 번째 이렇게 작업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 자, 해서 마크업은 현재 다 해놓은 상태인데 이제 스타일에서 모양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슬라이드 여기까지 슬라이드 부분. 자, 슬라이드에 먼저 백그라운드 이미지부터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클래스를 매겨놨어요. 그쵸? 자, 슬라이드에 .s1에게 백그라운드로 URL 점점 슬래시 이미지 폴더 안에 s1 jpg 가지고 올 겁니다. 당연히 이제 이미지가 너무 크기 때문에 보여지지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전에 슬라이드에 있는 각각 슬라이드 li 있죠. 여기에 너비를 좀 명확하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800픽셀의 height 값을 350픽셀 뭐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는 걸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그라운드 이미지가 너무 크기 때문에 백그라운드 이제 no repeat, 그 다음 센터로 이미지 중심 가운데 잡아줄 거고 뭐 커버 써보도록 할게요.
커버하실 때 슬래시 꼭 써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슬라이드 잘 나오고 있고요. 당연히 두 번째, 세 번째도 이렇게 클래스명 이제 경로만 잡아주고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텍스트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텍스트가 H2랑 P로 되어 있어요. 그쵸? 자, LI에 있는 H2, H2, 가운데 잡아줄 거고요. text align center. 그 다음에 또 뭐 font weight를 bold 할 거고 뭐 font size를 아주 크게 40픽셀로 작업을 할 겁니다. 그 다음 백그라운드 글자 색상을 흰색, 그 다음 text shadow를 해서 그림자도 넣어 보도록 할게요. 3픽셀, 3픽셀, 10픽셀, background 샵 RGB A 0000.8 뭐 이런 식으로. 그럼 글자가 좀 더 잘 보이게끔 작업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우리 H2 아래쪽에 P 있었죠. P에서 얘는 display inline block으로 작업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를 샵 333, 글자 색상은 흰색, 그리고 폰트 사이즈를 한 24픽셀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패딩도 좀 사방으로 넣어 보도록 할게요. 패딩을 10픽셀로 이렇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li에게 그냥 text align center를 해서 가운데 한 번 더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작업이 될 거고 좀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li에게 padding top에서 h2를 밀어버릴게요. top에서 한 150픽셀? 너무 크네요. 100 픽셀로 좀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작업, 슬라이드 내용 작업했는데 당연히 다른 애들도 잘 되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슬라이드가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 이렇게 슬라이드 띠가 가로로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이 LI들이 나열이 되어 있어야 돼요. 자, LI들에게 float left를 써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올라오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 LI들은 위에 부분이 좁으면 다 자연스럽게 줄바꿈이 돼요. 그래서 UL 있죠, UL. UL에게 이 너비를 길게 38, 24, 2400픽셀로 넣어주셔야 얘가 아, 부모가 2400만큼 넓네? 그러면 LI들이 이런 식으로 나열이 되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슬라이드 띠가 나중에 요 하나씩 옆으로 이동을 할 거거든요. 이때 추천하는 방법. 슬라이드 띠를 position absolute로 공중에 띄워놓고 top 0, left 0. 그래서 나중에 left 위치 값을 조절해 줄 거고 슬라이드에게 기준을 줄 겁니다.
요렇게. 자, 그러면 나중에 이 left 값만 마이너스 800픽셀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슬라이드를 아주 쉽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슬라이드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이 위치값, left 위치값을 바꿔서 슬라이드를 짤 계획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업해놨고 슬라이드 overflow hidden 해서 숨겨 놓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슬라이드 작업 끝. 자, 이제 공지사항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dex에 가서 notice에 먼저 h2라고 해놓고 공지사항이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테이블로 표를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말고 만약 뭐 UL LI로도 작업할 수 있거든요. 하실 수 있으면은 뭐 편하게 다 하셔도 괜찮아요. th a 태그 텍스트 쓸 거고 텍스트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td 해서 날짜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줄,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까지 작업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까지 작업을 해놨고, 자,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라인이 없어서 헷갈릴 수 있는데 그냥 지금 라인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TH다 보니까 가운데 정렬되어 있는 거고요. 혹시나 확인하고 싶으면 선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자, 해서 이렇게 작업해놨고 그 다음 CSS 작업하겠습니다. 자, notice 안에 작업해줘야겠죠? Notice 부분에 H2 작업을 할 건데 그 전에 저 notice에게 패딩 10픽셀 넣어놓고 시작할게요. 사방으로 안쪽으로 넣어놓고 H2 display inline block을 할 겁니다. 왜냐면 가운데 잡아주려고요. 그래서 패딩을 지금 디자인이 이렇게 제가 해놨거든요. 그래서 패딩 말고 width 값을 좀 넣어볼게요. 한 150픽셀 백그라운드를 샵 해서 넣어주고 확인. 오케이. 자, 그 다음에 text align center, center 이렇게 작업을 하면은 글자가 가운데 왔고요. 이 초록색 박스도 가운데 와야겠죠? 그러면 H2가 지금 inline block이기 때문에 notice에 제가 text align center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했고 그 다음 테이블 작업해 볼게요. 그 전에 H2에게 margin bottom으로 한 15픽셀 떨어지게끔 작업을 해 놓을 거고요. 여기 그 다음에 notice background 지워버릴게요. 지우고 그 다음에 오렌지색도 토마토색도 지우고 또 핑크색이 있네요. 컨텐츠에 핑크색 지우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테이블 작업을 해볼 건데 테이블에게는 notice 안에 있는 테이블에 th에게 text align left를 줘보도록 할게요. 그럼 왼쪽 정렬이 될 거고요. 그 다음 또 뭘 넣어볼까요?
테이블에게 뭐 디자인상 그렇게 되어 있진 않지만 tr인데 nth child even이라고 하면 짝수예요. 그쵸? 짝수. 백그라운드를 요 아이 요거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보겠습니다. 자, 잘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좀 패딩을 넣어보면 더 괜찮을 것 같네요. 자, 패딩을 어디에 넣어볼까요? A에게 넣어볼게요. 테이블 안에 있는 A에게 패딩을 위아래 줄 거고 사방은 안 줄 거고 양옆은 안 줄 거고 display block 이렇게 작업을 할 겁니다. 아니면 하이값 넣어도 괜찮죠? 너무 크네요. 5 이렇게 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아주 심플한 디자인으로 해봤고 그 다음 갤러리 가도록 할게요. 인덱스 가서 갤러리 똑같이 H2 해서 갤러리, 그 다음에 갤러리 UL LI로 작업하면 너무 좋다고 했습니다. 자, 해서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JPG alt값 당연히 들어가야겠죠. 근데 이미지가 아주 커요. 그래서 이 li, 이 그릇을 빨리 너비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갤러리에 있는 li들에게 width 값을 한 90픽셀을 잡아줄 거고 display inline block 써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잘 나오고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갤러리에 있는 UL에게 text align center를 줘야 li들이 가운데 가겠죠. 이렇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notice에 있는 H2처럼 갤러리에 있는 H2에게도 똑같은 CSS를 줘보도록 할게요. 색만 다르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갤러리에게도 패딩 넣어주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노란색 빼고 패딩을 넣어주면은 이때 이제 이미지가 너무 LI가 너무 커서 한 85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또 text align center가 갤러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야 H2가 가운데 가니까요. 자, 이렇게. 자, 그래서 보면은 작업을 했고 H2 컬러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샵 이렇게 글자 색상도 흰색으로 요렇게 작업을 해줬어요. 그쵸? 그래서 갤러리 작업까지 했고 여기서도 A가 꽉 찼으면 좋겠다. 한번 볼게요. 괜찮은지. 이미지 있고 A가 높이 꽉 안 차고 있죠. 그러면 갤러리에 있는 A에게 display block 주시고 height 값을 100%라고 넣어주시면 돼요. 그쵸? 그러면 괜찮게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A 태그 꽉 찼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고 맨 마지막 바로가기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작업해놨는데 그냥 코딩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덱스에 가서 그 부분 똑같이 h2 바로 가기. 그 다음에 div 해서 티켓을 작업을 해볼게요. 하고 텍스트 p 해서 지금 뭐 7월 5일날 뭐 예매를 한다. 7월 5일날 예매를 한다. 그리고 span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 놓겠습니다. 그 다음 얘네들도 A로 감싸주면 너무 좋겠죠? 링크가 걸릴 수 있도록 작업을 해줘요. 자, 그 다음 CSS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o 부분에서도 go에 있는 h2 스타일이 똑같아요. go에 있는 h2 똑같이 기존 거랑 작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패딩 넣고 text align center go에게 패딩 미리 넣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자인상 저 여기 BG 넣어 놨기 때문에 이 BG 색상 찾아서 넣어 보도록 할게요. 샵 이렇게. 자, 그리고 보면 잘 나오고 있네요. 요 티켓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름을 div로 해놨으니까 go에 있는 div에게 백그라운드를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div 안에 있는 p에게 폰트 사이즈를 조금 크게, 폰트 사이즈를 한 22픽셀, 그 다음에 글자 색상도 흰색 이렇게 해볼게요. 그 다음 p 아래쪽에 있는 span 있죠, span. 얘는 폰트 사이즈를 조금 줄여줄 거고요. 한 14픽셀. 14도 너무 크네요. 12픽셀에 또 디자인이 뭐 딱히 없네요. 자, 그 다음 이 div에게는 패딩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아래 20픽셀, 10픽셀. 그리고 span 지금 너무 글자가 좀 넘쳐서 letter spacing 해서 마이너스 0.5, 마이너스 1픽셀로 좀 줄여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또 div에게 좀 내려오라고 margin top해서 20픽셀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A가 꽉 찰 수 있도록, div를 꽉 찰 수 있도록 div 안에 A에게 display block 그리고 height 값을 100% 줄 수 있도록 작업을 해볼게요. 그러면 마우스를 가져다 댔을 때 이렇게 꽉 찹니다. 지금 여기가 안 되는 이유는 패딩 때문에 그럴 거예요. 패딩. 그러면 이때 패딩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이거를 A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A에게.
그럼 아까 안 됐던 부분이 괜찮아져요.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바로 가기까지 작업했고요. 그 다음 마지막 footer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oter는 또 어떻게 되어 있냐면 로고, copyright, family site 되어 있네요. 자, index에 가셔가지고 footer에 저 p class f 로고 img src로 로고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F 로고 png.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돼요? family site가 있어야 돼요. Select, option, family site 해서 여러 가지 family site가 있다면 이렇게 이름 넣어주시면 될 거고 얘는 공중에 띄워서 오른쪽에 absolute 작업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마지막 카피, 요것도 사실상 공중에 띄워놔도 괜찮아요. 사실상 다 띄워도 상관없긴 합니다. P class copy 해서 우리 텍스트 쓰는 거 갖고 오도록 할게요. 그래서 BR. 자, 이렇게 들고 올 거고요. 스타일에 가서 모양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자, 로고 이렇게 나오고 있고 family site 오른쪽으로 보내기로 했으니까 우리 footer에 있는 select position absolute 띄워놓고 footer의 부모에게 position relative 써놓고 background 써놓고 그 다음에 top 뭐 20픽셀, right 20픽셀로 위치 잡아놓겠습니다. Top 한 뭐 60 해도 60 너무 크네요. 40으로 해놨고요. Footer에 padding으로 위쪽 한 20픽셀 padding top이 padding으로 그냥 20픽셀, 10픽셀 해놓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카피 있죠. 카피 그냥 공중에 띄워버릴까요? 제일 편하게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시험에서는 할 수 있으면은 크게 문제 없으면 띄워도 상관없습니다. 로고가 자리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top 20픽셀, left 200픽셀 하고 글자 색상 흰색, 그 다음 폰트 사이즈 좀 줄여주는 게 좋겠죠? 보시면서 위치는 편하게 잡아주셔도 괜찮습니다. 30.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작업을 다 했어요. 아주 금방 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팝업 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팝업이 지금 디자인상 이 해당 컨텐츠에서 가운데 잡으라고 되어 있으니까 제가 wall wrap 안에서 markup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요 div가 wall wrap이고요. 그래서 여기에 div class 팝업을 작업하겠습니다. 팝업. 보통 팝업 같은 경우에 또 제목 있을 거고 팝업 제목, 그 다음에 팝업에 이미지가 있고 텍스트가 있겠죠?
Img src 이미지 폴더 안에 뭐 popup.png 있으면은 들고 오고, 그 다음에 또 텍스트 p class 뭐 텍스트 해가지고 텍스트 편하게 팝업 내용 들고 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에 버튼, 우리 close 버튼 있죠? Close 닫기, X 닫기. 최대한 뭐 똑같이 해보자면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미지가 잘 불러와질 건지 pop JPG. 자, 이렇게 해놓고 이 팝업 당연히 공중에 띄워 주셔야겠죠. 스타일에 가서 자, wall wrap 안쪽으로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wall wrap에게는 position relative 넣어주시고 그 다음 팝업에게 공중에 띄워줍니다. Absolute width 값 저 500픽셀 해놓을 거고요. 백그라운드는 흰색, height 값은 해당 컨텐츠에 맞춰서 늘어날 수 있도록 넣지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해놓겠습니다. 그 다음 위치 잡아줘야겠죠? Top에서 50% 컨텐츠 가운데 올 수 있도록 50%. 그 다음 transform, translate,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50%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어떻게 나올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있네요. 왜냐면 wall wrap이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블락 요소라서. 그래서 만약 필요하시다면은 여러분들이 inline block 해주시면은 해당 이 wall wrap 사이즈가 요만큼으로 변해요. 요만큼 wall wrap에 display inline block 해놓으시면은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가운데 잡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팝업에게 text align center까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작업해주시면 끝. 자, 그래서 이제 이 팝업은 잘 나오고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안 보이도록 작업해 볼게요. 팝업은 display none 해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HTML과 CSS 작업해봤고 이제 스크립트 하러 가도록 할게요.